How do I deal with what I'm feeling? Maybe I just don't.
안녕하세요, 라일입니다. 오늘은 아멜리 제품 두 가지를 이용을 해서 요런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왜 좀 그런 느낌 있잖아요. 약간 뽀얗고 약간 혈색 있으면서 그런 느낌을 생각을 하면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그럼 같이 해볼까요? 오랜만에 독도 토너? 일단 한번 닥토를 해주고 다래끼 흉이 좀 많이 들어가서 쌍태 붙였어요. 선크림 발라서 마무리해줄게요. 확실히 계절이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수부지다 보니까 계절 변화에 되게 피부가 민감하게 반응을 하거든요. 건조한 <laughs> 계절은 귀신같이 알아채는 그런 피부라서 조금이라도 날씨가 풀리면 <laughs> 건조한 게 확 줄어들더라고요. 립을 조금 발라줘볼까 봐요. 투 슬래시 포 Glaze Lip Changer Nu Lavender. 요 색상인데 제가 이거 써보고 싶어서 전 색상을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이 컬러랑 뭐 제형 일단 상관없이 제일 좋은 게 각질이 너무 잘 불어요. 립 보습 자체가 너무 잘 돼서 좀 입술이 쫀쫀해지는 느낌? 자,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아멜리라는 브랜드가 대중적인 브랜드에서 내기가 조금 힘든 컬러들 있잖아요. 사실 이런 보라 쿠션도 소비자도 그렇고 브랜드에서 도전하기가 좀 어려운 컬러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독특한 컬러 내주는 브랜드가 너무 좋아요. 일단 아멜리는 패키지부터 너무 예쁘죠? 여기가 이렇게 반투명한 뚜껑으로 분리가 돼 있고 정말 이름답게 보라보라한 쿠션이에요. 제 피부는 얼굴 중앙 위주로 홍조기가 있고 전체적으로 좀 노란 피부톤이에요. 제가 예전에도 라벤더 베이스를 되게 잘 썼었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느낌이려나 하고 상상은 해보고 있는데 어, 이 퍼프 흰색인 거부터가 좀 힐링이지 않나요, 여러분? 너무 예쁜데? 진짜 완전 쨍한 보라색은 아니에요. 정말 쨍한 보라색은 <laughs> 바르기가 힘들겠죠? 홍조와 노란기가 있는 제 피부에도 잘 어울릴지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아, 요게 여러분 주의하실 점이 소량만 콕 찍어서 얇게 펴바르라고 하더라고요. 음, 약간 아직까지는 선크림의 백탁 느낌이다. 어? 근데 생각보단 붉은기가 부각이 안 돼요. 그거 아세요, 여러분? 선크림 백탁이 얼굴을 화사하게 만들 것 같지만 붉은기를 정말 강조를 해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오히려 더 피부가 허옇고 빨갛고 막 난리가 나거든요? 근데 요거는 제 생각보다 홍조를 되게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원래는 쿨톤 느낌 낭낭하게 메이크업 하려고 풀세트를 가지고 왔는데 요 비치는 느낌이 뽀얗고 뭔가 그런 피부 있잖아요. 뭔가 그런 피부로 메이크업을 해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근데 여러분 보통은 자기보다 조금 더 밝은 톤을 바르면 붉은기랑 잡티, 피부 결 뭐 등등 뭔가 다 못나 보이게 만들거든요? 근데 이거는 멀리서 봐도 그렇고 가까이서 봐도 그렇고 피부 결 자체가 예뻐 보여요.
이게 화사한 이십일 호에 그냥 보통의 쿠션을 바르는 거랑 다른 느낌으로 뽀샤시해지는 것 같아요. 원래 내 피부가 하얀 것처럼. 어, 이거 진짜 잘 맞는 것 같은데? 아, 반만 보여드릴 걸 그랬나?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러분. 제가 반만 발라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면 감이 안 오잖아요. 어, 그냥 하얀 쿠션 아닌가? 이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제가 반만 바르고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이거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여러분. 진짜 진지하게. 이렇게 쓸어 발라도 밀림이나 막 각질 부각이나 요철 부각 막 이런 것도 없고 원래 이런 분홍분홍한 피부 같지 않나요, 여러분? 까지 반반으로. 원래 피부, 바른 피부. 진짜 신기한 게 얘가 모공 커버까지 해줘요. 보세요, 여러분. 대박이지 않나요, 여러분? 그 백 퍼센트 홍조는 못 가려주는 느낌이 있는데 근데 그 선크림의 백탁처럼 엄청 강하게 안 예쁘게 홍조가 비치는 게 아니라 붉은기가 예뻐 보이는 느낌? 요거 두 가지를 섞어서 코 등까지, 턱 밑, 헤어라인, 눈가, 아까 립 바른 걸 좀 닦아주고 비바이 바닐라 스머지 아웃 디테일 브로우 펜슬 사 호 쿨 그레이 눈썹을 그려줄 거예요. 애교살 그림자도 같은 컬러로 해줄게요. 속눈썹 컬링을 해줄게요. 아이브로우로 속눈썹 근처 음영만 조금 해줄게요. 꼬리만 조금 그려줄게요. 쉐딩을 아주 살짝만 외곽에 해줄게요. 힌스 무드 인핸서 워터 리퀴드 글로우 뉴 얼루어 컬러를 입술 안쪽부터 음, 오랜만에 바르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외곽은 막 선명하지 않게 너무 예쁘잖아요, 여러분. 이 붓펜 라이너로 점을 조금 더 선명하게 찍어줄게요.
그리고 마스카라를 웨이크메이크 제품, 요거 저번에 제가 자연스럽다고 보여드린 제품이거든요. 이걸로 가볍게만 컬링을 해줄게요. 마스카라 했다! 이런 느낌보다 내 속눈썹인데 원래 조금 또렷한 느낌처럼? 제가 정말 궁금했던 건데 바로 밀키 바이올렛 파우더예요. 요게 정말 바이올렛 느낌이 확 강한 게 아니라 하늘색과 라벤더의 중간 정도? 근데 흰기가 아주 많이 섞인 그런 느낌이에요. 가볍게 발라볼게요. 음흠. 엄청 하얗게 그런 느낌이 아니라 원래 그런 피부인 것처럼 만들어준 그런 느낌이에요. 그거 하나는 확실한 것 같아요. 요거 두 개가 <laughs> 톤이 너무 잘 맞아서 요 보라 쿠션을 바르고 요걸로 가볍게 파우더 처리해주기 좋은 그런 컬러 조합인 것 같습니다. 젤리 블러셔랑 요 파우더랑 섞어서 애교살에 발라줄게요. 눈 앞머리 쪽에도 살짝만 올려줄게요. 이런 느낌으로. 렌즈까지 찰떡이지 않나요? 그리고 립이 갈수록 글로우한 게 딱 흡수가 되면서 원래 맨입술에 혈색같이 변했거든요. 그래서 이것조차도 지금 룩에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네, 오늘 궁금해서 시켜본 아멜리 두 가지 제품으로 한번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에스엔에스에서 <laughs> 광고 한 번쯤은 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궁금증이 많이 풀리셨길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안녕!